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스웨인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다들 이 스킨 사셨죠? 스킨 써볼 겸 엊그제 레나 top한 스웨인을 꿈꾸며 들고 왔는데요. 상대조합 실시예요. 왜 근거리 챔프 둘밖에 없냐? 심지어 한 명은 사미라임. 무시해서 까불지 말고 나가세요, 사미라요. 어, 허, 나가시라고 했는데 까불면 그렇게 혼나는 거라고요. 에이, 기어코 혼쭐 나보실라고요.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카이사가 스태틱을 올리고 있어요. 에이피였음 성가실 뻔. 스웨인 노플. 그리곤 타릭 스킬 안 맞췄다고 혼났어요. 어쨌든 킬 빠진 후웨이. 바로 컷! 이번엔 타릭형 스킬 잘 맞춰볼게요. 이렇게 하라는 거죠? 근데 저 지금까지 타릭 진짜 한 판도 안 해봤어요. 이제 오기가 생겨서 더 안 하고 있답니다. 어, 스웨인 잔다. 다음에요. 킬 나이스. 타릭 형이랑 계속 합 맞춰주면서. 사미라형 오래비시잖아요. 아이고 이 형님들. 선식에 너무시네. 그리고 육 렙을 찍었지만 들어오질 않아서 궁 쓸 일이 없습니다. 드디어 궁 써보나? 하임. 타릭 궁 나이스. 사미라 들어와. 다음부턴 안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. 안 녹기 위해 아기가 아닌 영겁 선택했고요. 아싸 공짜 조냐?
그 세라핀 형 궁각 좋았다. 스웨이 형 잘 잤어? 들어가시고요. 아, 근데 이 판 스웨인은 너무 맛없네요. 나도 탱 다섯 명 조합 좋. 어머어머. 어이쿠야. 사미라 너무 무서워요. 핀치만 그 말은 곧 사미라만 잡으면 된다는 얘기. 갑시다. 진형, 까리. 씨씨 연계 돌아, 사미라 컷. 누구세요? 파리통 가는 중. 우딜 혼자 살아도 도망가시려고. 파업입시다. 바드 나오는데요? 어디가임? 섭섭하지 마시라고 특별히 일 인공까지 써드렸어요. 이쿨 기다리는 중. 도착! 어우, 우리 팀 너무 잘한다. 억제기까지 나이스. 어, 저도 조냐주세요. 아까 궁을 괜히 자랑했다. 챗. 스웨인의 꽃, 라일라이 등장이요. 사미라 더블유 빠졌고. 무시로 살짝 돌아서 이 각을 볼게요. 아이. 에에. 안 아프긴 한데 기분이가 좀 그런데요. 궁은 없지만 일단 전진. 라일라이 맞춤 보실? 못 도망간다 바드. 궁 소라츠. 사미라 컷. 궁 팔 초 실화냐. 나도 일 분 동안 쓰고 싶다.
알았어, 갈게 갈게. 근데 우리 미니언은 다 어딨는 거야? 일 안 하냐? 우리 편 체력들이. 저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군요. 스웨인 컷! 난 쌍둥이 칠테다. 오지 마세요, 형. 아거 참. 튀어야겠다. 아이 안 맞지? 힘 나올 때까지 존버. 바드형 어서오고. 다시 쭉 밀고 가자. 스웨인 딱 걸렸다. 일로와. 못 던지게 안 무빙. 궁 돌아왔으니 사미라 조지러 가봅시다. 이리 오시게. 놀아줘. 사미라 컷. 어디가잉? 카이사까지 컷. 쌍둥이도 컷. 사코어로 절만 가면 되겠네요. 에이 바드형. 자꾸 왜 이러실까? 아, 종 때문이었어. 그래도 안 됩니다. 스웨이 형 어서오고. 진 궁각 챙겨줍시다. 자, 궁 찾는데 사미라 어딨나? 예? 뭐하세요? 들어가시고요. 내 궁은 또 끝났다. 에이, 치사해. 오, 쉣. 하리궁 너무 포근하고. 역시 스웨인은 극딜보다 딜탱이 맞는 것 같아요. 다음엔 강심을 한번 올려볼까? 어디 가시나? 타임. 휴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